안녕하세요. 오늘은 USB 충전식 모기킬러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이 모기킬러는 곤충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강력한 기능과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. 첫 번째로 이 모기킬러는 강력한 곤충 살인자로 작동합니다. 푸른 자수정 빛을 사용하여 모기, 작은 파리, 나방, 거미와 같은 빛에 민감한 곤충을 유인합니다. 그리고 고압 격자를 통해 이 비행 곤충을 즉시 잡아냅니다. 특히 어두운 환경에서 사용할 때 더욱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로 이 모기킬러는 안전하고 내구성이 있습니다. 전기 충격은 모기에게만 적용되며 무독성하고 비화학적인 방식으로 모기를 처리합니다. 또한 튼튼한 ABS 쉘은 우발적인 접촉으로부터 사람과 애완동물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주방, 침실, 발코니, 정원, 안뜰, 사무실, 캠핑, 여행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하기에 매우 적합합니다. 세 번째로 이 모기킬러는 절묘하고 휴대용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USB 충전 케이블이 제공되며 충전 후 최대 6시간 동안 작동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훌라후프 형태의 걸이를 사용하여 이 사랑스러운 모기킬러를 쉽게 걸 수 있습니다. 처음 사용할 때는 48시간 이상 연속해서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 모기킬러는 청소가 쉽습니다. 작은 브러쉬가 함께 제공되어 먼지를 쉽게 제거하고 곤충 킬러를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작은 크기로 어디든 휴대하기 편리하며 실내 및 실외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출장이나 여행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모기 킬러를 이용하면 곤충으로부터 해방되고 편안한 환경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. 간단한 사용 방법과 청소가 용이한 기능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USB 충전식 모기 킬러를 이용해 모기로부터 자유로워지세요. 지금까지 조만장자 다잘땡이었습니다. 안녕!